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뮬레이션 게임인 쉐이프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쉐이프즈는 사월 십삼일까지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에픽게임즈 계정으로 로그인하겠습니다. 로그인 후 게임 페이지에 접속을 하면 국내 스토어에 정상적으로 등록된 상태가 아니라서 게임 페이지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. 게임 페이지 접속 시에 브이피엔 프로그램을 이용하거나 브이피엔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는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시기 바랍니다. 접속 후 로그인할 때는 해외 계정으로 로그인하시기 바랍니다. 다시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면 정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게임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 클릭합니다. 결제 페이지가 정상적으로 오픈이 되면 우측 하단 주문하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. 주문 영수증은 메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주문 완료되었습니다. 게임 페이지를 확인해보면 받기 버튼이 라이브러리에 있으므로 변경이 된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메일함에서 구매 영수증 확인했습니다. 에픽게임즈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 계정명 클릭하겠습니다. 나오는 메뉴에서 계정 클릭합니다. 왼쪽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방금 받은 쉐이프즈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오늘은 곰쥐 에픽 무료 게임 쉐이프즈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